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신사와 아가씨 시청률이 공개가 됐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저 임영웅님의 덕인데요. 이에 대한 소식과 또 OST 발매, 또 TMA에서 인터뷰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 소식까지 같이 전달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사와 아가씨 시청률이 공개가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프 보겠습니다. 6회 이제 10월 10일 일요일 밤에 한 건데요. 무려 27.8%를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굉장한 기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지금 언론도 굉장히 많이 자료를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시청률 막 고공행진이라고 나왔고요. 자체 최고 시청률 엄청난 기록입니다. 임영웅 OST 사랑은 늘 도망가로 신사와 아가씨 시청률 고공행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다른 언론을 보면 임영웅이 부른 신사와 아가씨 OST 대박행진, 신사와 아가씨 정식 OST 공개, 시청률 효과 톡톡 이라는 기사로 났고요. 뭐 다양한 기사가 엄청 나고 있습니다. 토요일날 시청률이 조금 떨어져서 좀 속상한 분들도 있었는데 원래 시청률 왔다 갔다 해요, 여러분. 신경 안 써도 되고요. 그리고 또 변수가 뭐냐면 지금 3일 연속으로 휴무였잖아요. 월요일까지 토요일부터. 그래서 이제 아마 놀러 간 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시청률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자, 보면 일요일날 대박이 났죠, 시청률이. 이날 뭐 굉장했습니다. 단단히 엄마랑 이제 친아빠랑 재회했어요. 근데 박수철은 애나키를 못 알아봤죠. 사고 때문에 이제 얼굴을 많이 고쳐서 못 알아봤는데 은하스타 구독자분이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얼굴은 고쳐도 목소리는 알아볼 텐데. 근데 그 말이 맞죠. 굉장히 예리하십니다. 뭐 드라마니까 센스 있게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날 단단히네 이 박수철네 가족이 들켰죠, 비밀을. 영국의 집에 이제 몰래 들어와 사는 걸 들켰어요. 좀 많은 일들이 벌어졌는데요. 지금 초반부터 뭔가 많은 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 거기다가 이제 임영웅 OST가 드디어 오늘 발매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몇 시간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 팬들도 굉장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신사와 아가씨의 시청률 폭발은 임영웅님의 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의 힘이 굉장합니다.
2021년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이제 인터뷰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날 임영웅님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와 이제 나 믿어요를 열창을 했죠. 굉장한 무대였습니다. 또 무대 중간에 인이어를 뺐어요. 그런데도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또 임영웅님은요, 이날 3관왕을 차지했죠. 빛나는 3관왕을 차지를 했고, 또 트롯 가수로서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가 돼서 트롯 후배들에게 좋은 귀감이 됐죠. 임영웅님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임영웅님이 트로피를 3개 들고 인터뷰 룸으로 입장을 합니다. 그리고 취재진을 보고서는 환하게 웃으면서 머리를 숙였어요. TMA 참석해 이제 무대를 가진 것이 올해가 처음인 만큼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멋진 무대로 보답을 할 수 있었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작년에도 너무 감사하게도 의미 있는 상을 많이 받았어요. 그땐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어떻게 상을 받았는지 기억도 나지 않아요. 그래도 올해는 조금 정신을 차리고 상을 받으러 왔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해요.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 분들이 너무 많죠. 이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무대에 임했고 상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기를 했어요. 지금 감사하다는 말 몇 번을 한 거죠. 너무너무 감사해야 할 사람이 많았나 봅니다. 좀 겸손하고 다른 분들에게 덕을 돌리는 임영웅의 모습을 좀 알 수 있죠. 또 이런 질문을 했어요. 임영웅의 인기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는데요. 임영웅님은 잘 모르겠어요. 인간미? 하면서 수줍게 웃었습니다. 인기 비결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쩌다가 운이 좋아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벅찬 마음입니다. 인간미? 너무 잘생기지도 않았고 이 말하면서 많이 웃었어요. 잘 모르겠어요. 제 입으로 얘기하자니 쑥스럽습니다. 인기 비결 인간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은하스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스타가 되면 좀 TV에서 몸을 사리게 되고 좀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요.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에서 정말 다 던졌죠. <laughs> 트랄랄라 같은 거 보면 정말 무대를 압도하면서 개그맨을 압도하는 재치와 센스를 보여줬고요. 이제 그로 인해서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이 웃었죠. CF도 많이 찍고 있었는데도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걸 최선을 다했어요. 좀 이런 게 하나의 인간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임영웅님이요, 인터뷰 내내 계속 유쾌하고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이제는 계약의 종료가 되고 홀로 선 만큼 더욱 다양한 모습을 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다고 강조를 했어요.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지금 얘기하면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 무언가를 하겠다고 말씀은 드리지 못하지만 기본적으로 가수로서 콘서트나 정규 앨범 등 역시 많은 기대를 갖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 외 여러 가지 활동적인 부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잘 재밌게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일 예정이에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임영웅님이요, 마지막에 이제 임영웅님 팬클럽 영웅시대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팬투표 100%로 선정이 되는 2021년 TMA 팬앤스타 부문 시상을 싹쓸이한 만큼 이 자리의 영광을 모두 영웅시대에게 돌렸는데요. 또 건행이라고 말을 하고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여러분 덕에 이 좋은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됐어요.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 임영웅이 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건행하면서 마지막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임영웅님이 트로피 3개 들고 웃고 있죠. 인증샷인데요. 굉장히 멋집니다. 또 다른 사진 보면요, 이렇게 임영웅님이 포토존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두 손을 쫙 뻗고 살짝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기뻐 보이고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인터뷰에서 팬들에 대한 사랑을 굉장히 많이 드러냈고 또 많이 감사했어요. 많은 분들에게 겸손한 모습 보이고 있죠. 또 인기 비결로는 인간미를 꼽았는데 인간미 철철 넘치죠. 이렇게 임영웅님의 인터뷰 내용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